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김해 생림면에 위치한 텃밭 있고 수리가 잘된 촌집입니다. 본주택의 대지 면적은 75.3평이고 건물 전용 면적은 15평입니다. 위치는 김해시 생림면 생철리에 위치합니다. 부산 사상에서 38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세컨하우스를 찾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대지 모양은 직사각형 비슷하게 이렇게 생겼는데요. 본채와 아래채가 있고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당 안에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한 주택입니다. 지금 영상은 남쪽 방향 상공에서 북쪽으로 본 모습입니다. 지붕 개량을 했고 지붕 일부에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는 무료로 사용하고 실컷 쓰고도 전기가 남는다고 합니다. 이곳 생철리 마을은 약 100여 가구가 거주하고 계십니다. 주택 뒤쪽으로 야산이 있고 동쪽에는 무척산이 있어서 경치 좋고 등산하기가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텃밭이 있고 수리가 잘 된 촌집입니다. 주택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주택 앞에 진입도로입니다. 마당 안에까지 차량 진입이 됩니다. 전기 계량기가 외부 벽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태양광 전기를 사용하고 실컷 쓰고도 전기가 남는다고 합니다. 주인 사장님의 전용 주차장이 집 뒤쪽에 놀고 있는 토지에 무료로 주차하고 계십니다. 에어컨 실외기가 지붕 위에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당 일부에는 콘크리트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평상이 있고 대문 안쪽 오른쪽에 화단에는 대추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옆에 장독대가 있고요. 본체 건물 현관 앞에는 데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체 건물 정면 모습입니다.
현관 입구 좌측에 4인용 탁자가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데크 앞쪽은 텃밭이 있는데요. 텃밭이 상당히 넓습니다. 텃밭에는 각종 채소와 마늘이 심어져 있고 텃밭 가쪽으로는 엄나무와 오가피나무 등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최근에 고추를 이렇게 심어 놓았습니다. 아래채 옆에는 가마솥도 걸려 있습니다. 지금부터 주택 건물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본체 건물 오른쪽에 있는 창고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현관 입구입니다. 현관 입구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신발장 앞에는 복도가 있습니다. 복도 끝쪽에는 서랍장이 있고요. 복도 앞에서 문을 열면은 정면에 거실과 오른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왼쪽에 중간방이 있는데요. 중간방 창문은 동쪽에 있습니다. 여기가 중간방입니다. 중간방은 길쭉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중간방 옆에 문을 열면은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는 인삼주와 각종 고급 술이 전시되어 보관 중입니다. 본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취사는 LPG를 사용합니다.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싱크대는 기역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설치되어 있고 싱크대 앞에 탁자가 놓여져 있습니다. 싱크대 오른쪽에는 대형 냉장고가 이렇게 있고요. 주방 오른쪽 안쪽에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세탁실입니다. 세탁실 안쪽에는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본주택은 삼랑진 시장이 승용차로 약 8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소에서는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여기 거실을 지나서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는데요. 정면에 스탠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가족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최근에 수리를 해서 아주 깨끗합니다. 화장실 맞은편에 큰 방이 있는데요. 큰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큰 방입니다. 큰 방 창문은 남쪽과 동쪽에 있어서 밝고 겨울에 아주 따뜻합니다. 큰 방에는 옷장과 이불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큰 방 전용 TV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여기는 아래채 건물입니다. 아래채 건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래채는 방 한 칸과 욕실 구조입니다. 예전에 여기는 주방이 있던 곳인데요. 지금은 보일러실 겸 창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아래채 방입니다. 아래채 방 중간에 원형 테이블이 있고요. 안쪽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아래채 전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그다지 크지는 않습니다. 부산에서 1시간 이내 거리에 텃밭이 있는 촌집을 찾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김해시 생림면 생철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75.3평이고 건물 전용 면적은 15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자연취락지구로 건폐율은 60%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 구조는 방 3칸, 거실, 주방, 욕실과 창고 등이 있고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7분 거리, 광재IC에서는 승용차로 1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주위에는 조용하고 공기 좋은 생천리 마을입니다. 매매 가격은 1억 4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텃밭이 있고 수리가 잘된 김해 생천리에 위치한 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